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세요. 김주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서울로의 출퇴근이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제일 자유로와 이 자유로가 단지 앞에서 진입이 가능하고요. 어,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운정 신도시가 있어서 마트나 병원은 거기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에이 노선까지는 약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영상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주택이고요. 여기는 일 층에 있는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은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걸로 이렇게 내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공간이 넓어서 차가 한 대 있으신 분들은 한 대 주차하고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대 있으신 분들은 차를 두 대 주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층으로 가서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옆에 공사를 하고 있어 갖고 저희가 조금 아까 주차장과 연결해서 못 찍어 드렸고요. 지금 바로 옆에는, 어, 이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부분이고요. 계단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마당이 보이고 오늘 소개해 드릴 주택의 외관 모습이 보입니다. 이 주택은 중목구조고요. 대지는 칠십이 평, 그리고 건평은 삼십사 평에 삼 평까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작은 마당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일 층에서 본 앞에 전경 모습이고요. 이 위쪽에는 지금 다 데크를 깔아 놓으셔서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면은 전부 다 큰 데크가 깔려져 있기 때문에 어, 여기는 정말 야외에서 바베큐를 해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그리고 주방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식사하시고 이 앞쪽에는 아이들용 풀을 설치하시면은 이렇게 조망 보면서 아이들 노는 거 보면서 그렇게 이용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현관으로 들어가서 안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문 들어가시면은 바로 거실과 주방이 보이는데요. 어, 이 집은 특이하게 중간에다가 편백나무를, 어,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편백나무 장점 물어보니까 아주 오래가고 그리고 이 향이 있어서 벌레 같은 게 잘 안 꼬인다고 하더라고요. 들어오시면은 이 주택은 왼쪽에가 아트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티비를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소파를 놓을 수 있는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말씀드리면은 사 미터 십칠에 삼 미터 오입니다. 그 이 집의 특징은 이 창이 많은데요. 창이 많아서 해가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그런 햇빛 가리개가 있는데요. 이렇게 밑으로 내릴 수도 있고 또 위에서 이렇게 내려서 햇빛을 가릴 수 있는 그런 장점입니다. 여기 비디오폰하고 여기 현관 스위치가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창문은, 어, 삼중으로 된 더블 로이 유리고요. 어, 아무래도 삼중으로 돼 있다 보니까 단열이나 아니면은 안에 있는 공기 그리고 밖에 있는 공기를, 어, 차단해주는 역할이 있고요. 다른 창문보다는 단열에 아주 자-, 강한, 어, 창문입니다. 그리고 앞쪽은 주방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 주방은 여기 아일랜드 식탁하고 요 중간에 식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 식탁 부분이 지금 사 인용 식탁인데 조금 더 크게 하면은 요즘 나올 것 같아요. 동선이 좀 짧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쪽에 있는 인테리어 이 기둥이 약간 앞쪽으로 가게 되면은, 어, 이쪽에, 어, 거실 공간이 훨씬 넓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먼저 보여드리면은 여기는 일 층 화장실인데요. 일 층 화장실은 이렇게 변기하고 안에 샤워 부스가 따로 되어 있고 위에는 자그마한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시설하고 환기 창문도 되어 있고요. 어, 보통 화장실보다는 길이가 좀 더 긴 것 같아요. 그 들어오셔서 이런 공간도 충분히 넓게 나와서 여기다가 세면대 옆에다가는 세면용품 놓으시고 여기다가 간단한 용품 놓으셔도 공간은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주방 보시게 되면은 색깔은 밑에는 약간 진한 쥐 색깔이고요. 위에는 화이트 톤의 주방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사각 싱크볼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많이 쓰는 싱크볼이죠. 넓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그리고 위에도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 위치는 여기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은 지금 세탁기랑 같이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는데 옆에다가는 세탁기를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도 수도가 있으니까 뭐 애벌 빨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다 김치 냉장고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냉장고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렌지 놓는 칸이고요. 여기 공간에는 뭐 밥통 같은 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주택은 어, 모두 변경이 가능한 주택이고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모두 변경이 가능하고, 아, 예. 그러니까 이 주택은 참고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층으로 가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에는 계단 올라가기 편하게 이렇게 손잡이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창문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층에 먼저 올라가시면은 왼쪽에 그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은 사이즈가 삼 미터 사십구에 삼 미터 사입니다. 큰 창이 양쪽으로 두 개가 있어서 해는 잘 나오고요. 그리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방문을 닫고서 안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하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사이즈는 이 미터 삼십오에 일 미터 삼십일입니다. 여기다 옷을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안쪽에도 작은 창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크지는 않지만은 변기도 있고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하고 세면대, 그리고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단독주택에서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안방에서 이렇게 식사하시고 나서 밖에 나오시면은 넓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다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밖에 보시면은 view가 굉장히 좋거든요. 옆에 바로 이렇게 산도 있고 조망이 정말 좋습니다. 이제 옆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집은 방이 두 개가 있어요. 하지만 다른 집을 짓기 원하시면은 거기는 방을 또 세 개도 만들어 주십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어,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아니면 뭐 외출할 때 여기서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 공간도 되고, 앉아서 뭐 책을 보셔도 되고요. 옆방이고요. 이 방의 사이즈는 삼 미터 이십육에 이 미터 오십팔입니다. 그냥 침대 놓고 있는, 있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되고요. 여기도 창이 두 군데 나 있어서 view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 작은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여기는 약 일 미터 십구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아, 일 미터 구십입니다. 그리고 일 미터고요. 작은 사이즈지만 옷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통은 삼 층 다락 쪽에는 이 화장실이 없는데 여기는 삼 층에 다락에 화장실이 있어요. 뭐 크지는 않고요. 작지만은 손 닦고 볼일 볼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의 작은 화장실이고요. 그 옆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방은 사이즈가 삼 미터 사십구에 삼 미터 삼십구입니다. 이 방은 아무래도 이 층에 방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어, 이렇게 집을 지어 사신다고 하면은 한 삼 인 가족 정도, 예, 신혼부부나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층에 안방 쓰시고 옆방은 뭐, 어, 드레스룸 쓰시고 여기는 아이방 쓰시면은 앞에 화장실도 있으니까 사용하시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조그마한 이렇게 옷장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두 변경이 가능한 주택이고요. 어, 다른 형태나 다른 모양으로 다른 구조로 짓기 원하시면은, 어, 여기다가 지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오늘은 파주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렸고요. 그리고 제일 자유로와 제이 자유로, 그리고 단지 앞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 뭐 일산이나 서울로 출퇴근이 편리한 입지에 있습니다. 아, 오늘 좋은 뷰의 영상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